안녕하세요. 소소한 불교TV의 수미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선했던 가을도 이제 지나가고 어느새 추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모두들 찬바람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한 물도 많이 드시고 몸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벽화 이야기는 영화 관상에서 배우 이정재 씨가 연기했던 수양대군, 바로 세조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세조가 오대산 상원사에서 기도를 하면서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세조가 왜 왕실에 있지 않고 절에서 기도를 드리게 되었을까요? 과연 세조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다같이 벽화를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시면 장소는 개울물이 흐르는 산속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남자가 상의를 벗은 채 앉아 있고요. 어린 동자가 뒤에서 등을 밀어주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상의를 벗은 남자가 상투관을 쓴 것으로 봐서 신분이 높은 분인 것을 알 수 있고요. 남자의 등은 상처인지 얼룩인지 깨끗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선의 제7대 임금인 세조는 세종대왕의 둘째 아들이었는데요. 어린 조카인 단종을 폐위시키고 왕이 되었기 때문에 늘 죄책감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하루는 단종의 모후가 세조의 꿈에 나타나 꾸짖으며 말하되, 이보시오 수양대군, 내 아들의 나이가 어린 탓으로 당신이 섭정을 하고 있었으니 이미 왕이나 다름이 없었을 텐데 무엇이 부족해 왕위를 빼앗고 귀양까지 보내더니 또 어찌 무참하게 죽였단 말이오. 왕위가 그렇게나 탐이 났소, 이 더러운 양반아 하고 침을 뱉었습니다. 세조는 놀라며 꿈에서 깨어났는데요. 어찌된 일인지 그날로부터 온몸에 등창이 생겨서 그 고통은 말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유명한 의원도 손을 쓸 수가 없었고 아무리 좋은 약도 효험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세조는 강원도 오대산이 문수보살의 기도처로 영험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상원사에 가서 백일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세조는 지난날 자신의 죄업을 진심으로 참회했는데요. 마지막 100일째 되는 날에 몸이 가렵고 견딜 수가 없어서 기도를 마친 뒤 개울로 가서 목욕을 하게 되었습니다.
혼자 몸을 씻으면서 누가 등을 좀 밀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마침 개울 옆으로 지나가는 어린 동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세조는 동자를 불러서 자신의 등을 좀 밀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그러자 동자는 부드러운 손으로 세조의 등을 밀어주었는데요. 가려운 부분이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세조는 목욕을 마친 후 동자를 칭찬하면서 행여 사람들을 만나더라도 임금의 옥체를 씻어드렸다고는 말하지 말거라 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러자 동자는 미소를 지으며 전하께서도 어딜 가든지 오대산에 가서 문수동자를 친견했다는 말씀을 하지 마십시오 라는 말을 남기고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세조는 어린 동자가 자신의 종기를 씻어주고 혹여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릴까 염려해서 부탁한 말이었는데요. 오히려 문수보살이 나타나 문수보살을 친견했다는 말을 하지 말라는 부탁을 받았으니 도리어 부끄러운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후 세조의 종기는 씻은 듯이 낫게 되었고 즉시 이 나라에서 그림을 가장 잘 그리는 화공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본 문수동자의 모습을 그리게 하고 또 불상을 조각해서 모시게 되었는데요. 지금 오대산 상원사에 모셔져 있는 문수동자상이 바로 세조가 보았던 그 문수동자의 모습입니다. 네, 잘 보셨나요? 함께 살펴보신 것처럼 세조는 어린 단종을 폐위시키고 스스로 왕이 되었는데요. 어느 날 꿈에 단종의 어머니였던 현덕왕후가 나타나 세조에게 침을 뱉었고 그 이후로 몸에 종기가 생기는 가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조는 오대산 상원사에서 지극한 마음으로 지난날의 잘못을 참회하게 되었고 마침내 문수보살의 가피를 받아서 몸의 종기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참회입니다. 물론 참회를 한다고 해서 과거에 잘못한 그 사실 자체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악행을 선행으로 덮으며 조금씩 마음의 때를 씻어내는 수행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을 계기로 우리 모두 지난날의 잘못을 참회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는 다짐을 통해 모두들 새롭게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수미스님과 함께하는 벽화 이야기, 오늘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